쿠키토이. 쿠키토이 친구들 안녕! 티나 언니예요. 여러분, 오늘 장난감 힌트를 제가 이렇게 가지고 <laughs> 왔어요. 짠! 뭐예요? 예쁜 장미와 관련이 있는 오늘의 장난감은 바로 이거지롱. 나와라 뿅! 짜잔! 후 불면 피어나는 장미 보석함이에요. 어, 어떻게 바람을 분다고 이게 피어날 수가 있을까요? 빨리 확인해보라. 고고싱! 예쁜 장미 보석함 안에는 어떤 예쁜 구성품들이 들어있을까요? 확인해볼까요? 나와라 뿅! 우와, 우리 예쁜 장미꽃과 보석도 있다. 오, 자, 이쪽부터 살펴볼게요. 이건 바로 장미 보석함이에요. 오, 어디에 보석함을 보석을 보관한다는 거지? 짜잔! 이렇게 펼치면 비밀 공간이 짜잔! 나타나죠? 자, 이 옆에 있는 다 모든 구성품들을 여기에 다 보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건 바로 장미꽃. 그리고 이걸 올려놓을 이거는 꽃 받침대예요. 엄청 크다. 그쵸? 그리고 이건 짠! 팔찌! 된데 여기 위에다가 자, 이렇게 뒷부분이 다 다르게 생겼어요. 이건 팔찌로 쓸 수가 있고요. 목걸이 줄도 있잖아요. 목걸이 줄에는 바로 이걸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그리고 이건 브로치! 짜잔! 이렇게 고정하는 데가 있죠? 이렇게 여기에도 장미꽃을 얹어서 예쁘게 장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장미꽃 안에 짜잔! 이 꽃잎들을 장식하는 거예요. 두 장 이상씩 예쁘게 티나 언니가 이따가 겹쳐볼게요. 이 예쁜 보석 스티커로 아주 더 예쁜 목걸이와 팔찌 그리고 브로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예쁘게 장식해야지 티나 언니는 할 수 있어요. 이거는 보석함이에요. 어, 작은 보석함. 여기에도 이런 작은 장식물들을 보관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러면 정리부터 하고 티나 언니가 예쁜 목걸이와 팔찌와 브로치를 만들어 줄게요. 알았죠? 자, 이제 예쁘게 만들어 볼까요? 어, 여러분, 이 장미꽃 짜잔, 이쪽을 보면 어, 이럴 수가. 안 돼, 아직 열리면 안 돼. 이쪽에 작은 구멍이 보이죠? 여기를 후 하고 불면 이 꽃이 확 하고 열린대요. 보여줄까요? 티나 언니가 어디 한번 오! 우와! 자, 이렇게 열려야 되는데 이 안에 꽃잎이 들어있으면 더 예쁘겠죠? 음, 그래서 예쁘게 장식을 해볼 거예요. 자, 보석함을 열고 장식을 하자! 아, 어떤 꽃잎을 넣어야 예쁠까? 음, 음. 짠, 음? 티나 언니는 분홍색과 보라색, 그리고 아, 이런 투명도 있네. 투명도 너무 예쁘다. 짜자자잔. 자, 그리고 고정핀으로 자, 이 꽃잎들을 얹고 고정핀으로 고정을 짠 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이 꽃잎들을 오므려서 장미꽃을 닫아볼게요. 이렇게. 오, 좋았어. 자, 그러면 먼저 브로치부터 만들어 볼까요? 자, 방금 예쁘게 장식한 장미꽃잎을 자, 여기에 끼워주면 브로치 완성! 음, 티나 언니 어디다 하지? 여기다가 이럴 때 바람을 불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어때요? 예쁘죠? 꽃잎을 더 예쁘게 만들어 봐야겠어요. 브로치 나와! 이번에는 이런 연분홍 꽃잎을 이용해서 고정핀을 이용해서 짠! 자, 짠! 오, 이것도 너무 예쁘다. 오, 완전 이뻐. 완전 아름다워. 티나 언니 닮았나요? 그건 아니라고? 알았어요. <laughs> 자, 이건 어, 목걸이로 만들까? 팔찌로 만들까? 음, 짜잔! 목걸이 줄이 있죠? 이 안에 이렇게 넣고 줄을 이렇게 연결해 줄 거예요. 이렇게 묶어주. 짠! 이렇게 걸고 꽃잎아 피어나라! 오!
오! 짜잔! 자, 이렇게 꽃잎을 펴주면 더 예쁘죠? 여러분, 어때요? 오! 티나 언니 목이 엄청 화사해졌는데요. 어! 빨리 팔찌도 만들어봐야지. 자, 이번엔 연분홍색과 보라색과 그리고 투명한 게 들어가니까 티나 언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에 이 보석 스티커를 이용해주면 더 예쁘게 꾸밀 수가 있어요. 보석 스티커를 이쪽에 붙이고, 그리고 아, 티나 언니가 좋아하는 꽃! 그리고 아트도 있다. 아트! 맨 아래다도 이렇게 붙이고 고정! 오, 오, 너무 예쁘다. 오, 세상에. 음, 너무 예쁘다. 그쵸? 오. 자, 이걸로 팔찌를 만들어 볼게요. 자, 꽃잎 들어가 있어요. 이따가 펴줄게요. 팔찌를 자, 이쪽에 끼워줄게요. 자, 티나 언니 팔목에, 티나 언니 팔목에 찰칵 해주고, 와우! 오! 오, 티나 언니 팔이 너무나 화사해졌어요. 오, 이쁘다. 오, 저 팔찌와 귀걸이까지. 짜잔! 이렇게 스티커로 더 예쁘게 장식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도 더 예쁘게 꾸며볼 수 있겠죠? 음, 다음엔 더 예쁘고 사랑스럽고 멋지고 재미난 장난감으로 티나 언니 돌아올게요. 안녕! 이거 언제 다 치우지? 끝나고 치울게요. 안녕.